자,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왼쪽에서 던집니다.
자, 롱드로잉이 되겠습니다.
네. 자, 볼을 닦아주고 있는데요.
자, 최은성 골키퍼가 나오지 못하는 지점. 그 앞쪽에 지금 김신욱 선수가 있거든요.
네.
그쪽으로 날아가야 됩니다. 자, 좋아요.
높이 던져줍니다. 김신욱 쪽 헤딩.
아, 롱드로잉 좋아요. 2선 세컨 볼.
자, 까이키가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자, 반대로 다시.
호베르토 크로스!
자, 김신욱 쪽
김신욱 헤딩! 들어갔습니다. 김신욱!
골입니다. 동점골.
김신욱이 이번 경기 두 골째를 뽑아냅니다.
자, 두 골을 기록하면서 2대2 동점이 됩니다.
아, 오늘 경기 대단해요. 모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대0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불안한 숫자라고. 지금 2대2가 돼버렸어요, 순간.
교체 투입된 호베르토의 크로스였고요.
자, 지금 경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릅니다.
김신욱이 마무리였습니다.
지금 아직도 20분이 남아있습니다.
네.
자, 그동안 좋은 선방을 했었던 최은성 골키퍼 두 골을 내주고 있습니다. 2대2가 됐습니다.
아, 김신욱의 이 폭발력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확한 슈팅력, 아, 그리고 집중력.
후반 15분, 네.
네.
후반 15분 쫓아가는 만회골을 만들어냈고요. 후반 25분에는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네. 그렇죠. 자, 크로스로 올리고 들어가면서 가볍게 왼쪽 골문을 향하는 슈팅. 이것이 최은성 골키퍼가 쳐낸다는 것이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네.
최은성 골키퍼의 손에 맞았지만 왼쪽 골포스트에 맞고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다 나왔죠?
김신욱 이렇게 되면 올 시즌 14호 골이 됐고요.
자,
아, 이렇게 되면 유리한 입장은 오히려 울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축구가 그래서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